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1월 24일 세컨 드 버스터 현장에 바로 이 등신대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이 등신대 사양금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실사 사이즈입니다 이거 어떻게 쓰냐면요 다리 드신 것 같은데요. 네. 등신대나 등신대. <laughs> 네, 다리 드신 것 같은데요. 보시는 중. <laughs> 여러분 진짜 실사 사인입니다 등신인가요? 아, my god. <laughs> 여러분 들 이렇게 사랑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1월 24일 멍스 체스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역시 진하면 하트 아니겠습니까? 역시 아미를 사랑하는 마음을 마음을 담아서 하트를 역시 뭐 하트가 싫으시다면 이렇게 껴 하는 셔도 되고, 껴는 게 싫으시다면 이렇게 뽀뽀. 너무 뽑고 하셔도 되고 하트하면서 이렇게 뿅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이등신대는살 보기 간단히 쉽습니다. 간단합니다. <laughs> 굉장히 힘든 <laughs> 힘든 살 보기입니다. 제가 제가 본 태영이의 <laughs> 사진 중에. 약간 역대 역로잘못 나온 사진 같아 저는 그래도 자다 도 자다 찍었지 이때. 지금도 자다 나오는 거야. <laughs> 하지만 저는 키가 똑같기 때문에 전혀 그런 차이가 <laughs> 없습니다. 실사입니다. 실사입니다. 슈가 형 같은 경우는 한참 조금 위에 있지만 <laughs> 아, 저 같은 경우는 실사이기 때문에 야, 여러분 걱정 안 와. 하셔도 됩니다 지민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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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왜 이건. 야 우마나야 이거. 야 이게 바로 사기다. 야 네키야. <laughs> 아니 네키야. 여기서 꼬기면. 얘얘손한 건... 185cm 되겠는데. 이게요? 기울어져 있는 애들이 크냐? 얘는 상품이 <laughs> 어렵지 않아요. 어, 머리를 맞대도 되고 여기 이렇게 키가 작은 애들 이렇게 들어와도 되고 어 여기 뽀뽀를 해도 되고 어 여기 안 하도 되고 진짜? 짜자. 이야 누가 와도 정말 튀는 등신대입니다. 이야 저의 등신대 사용방법은 간단합니다. 바로 데칼코바니 사용방법. <laughs> 입술을 이렇게 해야 되고, 얼굴을 이렇게 해야 돼요. 제가 연습실 올 때마다 놀라 다행이에요, <laughs> 다행이에요. <다양해요, 웃음> 엄청 다행이에요. 엉덩이를 만지셔도 되고요. 그리고 그나마큼 머스터, 24일 머스터만큼은 제 엉덩이 터치를 허락하겠습니다. 만지셔도 돼요. <laughs> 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정우입니다. <laughs> 네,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면, 일단, 정우가 정료, 되요. 첫 번째. 두 번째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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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번째. 어, 오늘 그또 뭐, 세 번째. 네 번째. 네 번째. 아무튼 종료되 여러분들 어, 많은 동작 활용하셔서 사 네, <laughs> 아, 동그라미 요 그걸로? 푸시지 마라. 뭐? 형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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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<laughs> 되세요. 그렇지. 역시 등신 아, 이거도좀 큰데? 아니야, 아니야. 키가 커야 아죠여러 정말 등신대가는 다르게 차원이 다른 등신대고요. 아주 <laughs> 등신대답게 이렇게 후근히 앉으셔서 사용하시 바라겠습니다 저희 여성분들은 키가 그만하지 않을 텐데요. 그래서, 그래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른 사용법은 없나요? 없어요. 예. 이날 20살, 24일 세컨드 모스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<웃음> 안녕. <웃음> 안녕. 기대 <laughs> 많아 주세요. <laughs>